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조직도 사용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조직도를 사용하는 것은 Teams에서 설정하는 부분이 아니고 Office 365에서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꼭 다룰 필요는 없지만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께서 질문을 하셔서 제가 어떻게 조직도를 구성하는지 먼저 대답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동영상을 먼저 찍고 나중에 추가적으로 Teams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직도라는 것은 하나의 조직에 있으면은 가장 윗단부터 아랫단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 구조를 띠고 있죠. 일반적인 조직도들은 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Teams에서도, Teams가 아니라 Office 365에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그것을 Teams에서 아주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조직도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Teams만큼 많이 활용 분야가, 그리고 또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분야가 없다고 생각될 정도로 조직도를 Teams에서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직도가 어떻게 생겼냐 하면 조직도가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한 사용자가 위치해 있으면은 그 사용자의 관리자와 관리자, 가장 위쪽 관리자부터 아래쪽으로 오면서 자신의 관리자와 자신의 동료, 혹시 또 자기 밑에 이렇게 부서원이 있다고 하면 부서원까지 이렇게 나타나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원래 조직도는 전체적으로 여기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 다른 부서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도 나와야 되지만 Teams에서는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부서와 부서의 위에 부분과 아랫부분만 나온다는 거, 그것들이 특징입니다. 물론 자신의 부서에 있는 동료들도 같이 나오긴 합니다. 그렇게 다른 부서, 전혀 다른 부서에 있는 동료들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 명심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다른 부서의 부서원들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그 해당되는 부서의 매니저, 즉 관리자를 가서 클릭해 보면은 이 사용자의 소속되어 있는 부서원들이 다 나타나기 때문에 그 중에 골라서 내려가도록 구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 조직도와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거, 모든 구성원이 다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학교 내에서의 사용자들을 파악하고 바로 협업할 수 있고요. 이 조직도를 이용하면. 그래서 조직의 상사, 동료, 부하 직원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른 부서의 직원은 딱 이렇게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없는 건 아니고요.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채팅, 메일, 모임, 파일 공유 등을 할 수 있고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여기 보시면은 상태 정보들이 나타나 있죠. 지금 로그인하지 않은 상태로 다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Teams에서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Office 365의 기능입니다. 조직도는요. 그래서 만약에 학교에서 사용한다고 하면은 학교용 tenant를 가지고 있어야, 학교용 tenant의 관리자가 되어야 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청 tenant에서는 교육청 tenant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면 그것은 사용이 불가능하고요. 저희 학교에서는 예를 들어서 MARS라고 하는 이제 hs.kr이라고 하는 이는 자체 도메인, 이것을 우리 tenant라고 하는데요. 이는 tenant를 가지고 있어야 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Exchange 관리자 페이지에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별로 그러면 어떻게 구성하느냐 하면은 사용자별로 자신의 상사, 즉 관리자가 누구인지를 찍어주면은 자동적으로 그 관리자에서는 부하 직원들이, 부서원들이 이 상사의 부서원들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매니저를 이렇게 넣어주도록 구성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우 좀 뜬구름 잡는 이야기 같죠? 그러면 한번 실제 어떻게 구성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아까 그 페이지 나타나 있는데요. 특정한 사용자, 내가 알고 싶은 사용자가 있다고 하면 사용자를 클릭해서 보통 보면 요게 조직도입니다. 조직도를 클릭하면은 해당 사용자에 대한 조직도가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영섭 선생님 같으면은 지금 부서장이 교무기획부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 선생님, 또 예를 들어서 이대용 선생님의 상사가 누군지, 매니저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 부서원들이 누구인지가 이렇게 나타나고요. 이 사람하고 바로 채팅을 통해서 대화를 할 수도 있고요. 메일을 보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전화를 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영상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한꺼번에 다 할 수 있으니까 사실 이거는 꼭 이 조직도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보통 우리가 Teams에 나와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용자를 클릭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나타나죠. 자, 김상철 선생님을 클릭하면은 김상철 선생님은 인성상담부에 소속되어 있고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관리자에 가면은 관리자에서는 자신의 하부가 누구인지, 소속되어 있는 사용자들이 누구인지, 그리고 상부 자신의 매니저가 누구인지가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클릭하면은 또 이 사용자에 대한 상사가 매니저가 누구인지, 그리고 부서원이 누구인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것들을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제 우리가 조직도는 어떻게 이용하면 되겠다, 이건 알고 있겠는데, 그러면 조직도를 어떻게 구성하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직도는 먼저 Office 365의 관리자 페이지로 가셔야 됩니다. 관리자 페이지에서 여기에 보시면 관리센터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요. 관리센터에서 Exchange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것을 클릭하면 이제 Exchange 관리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Exchange는 주로 메일, 사용자에 대한 정보들을 관리할 수 있고요. 연락처들을 관리할 수 있는 것이 이 Exchange 관리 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Exchange 관리센터라는 명령이고요. 자, 여기에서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사서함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타나고요. 사서함에서 특정한 사서함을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아까 구혜진 선생님 클릭했습니다. 클릭하면 일반이 있고요. 조직에 가서 보시면은 관리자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즉, 나의 매니저가 누구인지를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클릭해서 한 사람 한 사람씩 관리자를 지정하면 자동적으로 그 관리자에 이제 등록이 되고요. 관리자에 등록이 되면 관리자에서 한번 보면 관리자에 등록되어 있는 사용자들이 이렇게 자동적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사실은 교감선생님 밑에는 부장들이 되겠죠. 네, 부장들이 이렇게 다 올라와 있고요. 각 부장에서는 마찬가지로 조직에 보시면은 부서원들이 이렇게 나타나죠. 이거는 부서원은 특별하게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부서원한테 가서 그 관리자를 세팅을 했는데요. 제가 잠깐 한번 보면은 여기에 있던 구혜진 선생님의 부서원이 여기 돼 있죠. 자, 조직에 보시면은 자신한테 이제 직접 보고하는 사람, 즉 부서원은 없고요. 관리자를 지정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특정한 관리자를 지정하면 바로 그 관리자로 나타나고 요 조직도를 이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떻게 세팅하냐면 여기 관리센터에서 Exchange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사서함에 오셔가지고 사서함에서 가장 하부 사용자들부터 하시면 됩니다. 즉 부서원들, 부장이 아닌 부서원들부터 다 세팅을 하시면은 자동적으로 부서원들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부장들 세팅해서 부장들에서 교감선생님, 행정실 같으면 행정실장님이 되겠죠. 행정실장님 되고 또 행정실장님과 교감선생님은 교장선생님을 관리자로 두시면은 전체 조직도가 다 완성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조직도를 보면 교장선생님은 행정실과 교감선생님이 이제 부서원이 되고요. 교감선생님은 또 특정한 사용자를 여러 부장들이 다 되겠죠. 여러 부장들 중에 특정한 부장을 클릭하면은 전체 조직의 형태가 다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바로 이동해서 그 사용자와 채팅과 메일과 그리고 영상, 음성 통화를 함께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조직도를 구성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